아, 아, 손 뭐냐고요? 두 번째. <laughs> 그, 어른들, 어르, 어르신분들, 예, 그 일자리 창출에 대해서 한마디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알바분들을, 어르신들을 뭐 칠십 대, 팔십 대까지 이렇게 고용하고, 물론 하루에 일을 조금 많이 못 들어요. 힘들어서 이분들이 일을 못 해요, 하루. 예, 일하다가 어떤 삶의 보람으로 일을 하는 거니까. 그런데 제가 그분들에게 한 시간에, 시간당 만 원을 드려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보조금을 받느니 뭐 정말 그 안 좋게 얘기한 분들이 많아요. 근데 뭐 늘 그렇지만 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냥, 어, 저의 편, 우리 편, 네, 저를 아, 아는 분, 저의 진짜 모습을 아는, 네, 그런 분들을, 어, 과 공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저를 응원해주고 격려해주기 때문에 저의 진심을 안다고 생각합니다. 최저시급이 구천, 구천구백 얼마인가? 아, 구천사백 얼마죠? 예, 구, 맞을 거예요. 구천사백육십 원인가? 그렇게 얼핏 알고 있는데 이번에 인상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동결될지 인상될지. 근데 어쨌든 간에 저는 만 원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이 새싹 하다가 힘들 때 이제 그 포기하고 새로운 일을 뭔가 하고 하려고 그 당근 알바라든지 또는 여기저기 그 뭐 알바를 많이 또는 전직을 할까 하고 많이 알아봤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육십구 년생이거든요. 그런데도 남들은 뭐 그렇게 아주, 남들은 그렇게 뭐 많이 그 뭐 체력이 어마, 어마어마하게, 아, 잠깐 팔 좀 바꾸겠습니다. 예, 모양 좀 이상해도, 아, 봐주세요. 아우, 아우, 네. <laughs> 하여간에 그때 알아보는데 시간당 만 원이 별로 없어요. 뭐 식당에서 또 뭐 알바든 또는 뭐 어떤 곳은 숯불 그거 되게 힘들지 않나요? 숯불 같은 거 하는 거. 근데 그것도 최저시급을 주는 곳이 많고, 아, 시간당 만 원을 주는 곳을 제가 별로 많이 보진 못했어요, 생각보다. 최근에는, 아주 최근에는 만 원이 넘는 곳을, 어, 그 광고를 많이 보는데 한 일 년 전만 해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도 그런데 어르신들은 대체 얼마 받겠어요? 그러니까 최저시급 때문에 최저시급을 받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아, 이 어르신들께 그분들에 맞는 체력에 맞는 일, 그 수준까지만. 그럼 당연히 뻔하죠. <laughs> 네, 사실 뭐 글쎄요, 노동 어떤 그 경영의 효율성을 생각하면은, 네, 그 만 원이라는 시간당 인건비를 줬을 때 정, 일반적으로 좀, 음, 그거 봤을 때 비교하면은 이분의 일도 안 되죠. 사실 안 돼요. 예, 안 됩니다. 하지만 그게 다는 아니잖아요. 우리가 세상에 복지라는 것, 사랑이라는 것, 그걸 실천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방법 중에 하나를 실천하려고 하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뭐 다른 변수가 있다, 또 뭔가를 노리는 거 아니냐, 뭐 나라에서 보조금 받으려는 목적이 아니냐, 보조금 받고 있느냐, 뭐 온갖 얘기 다 하는데 제발 그러지 마세요. 저기 사, 제가 사장도 아니고 전혀 일하는 그냥 이, 이, 예, 일꾼입니다. 제가 일꾼으로서 여기 일하는 사람으로서 저의 작은 어떤 그런 어떤 뭐야 또 뭐랄까요. 하여튼 작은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니까, 에, 그 아시는 분들은 더욱더 저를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이 사업이 더 퍼질 수 있게, 네, 많은 부탁드리고요. 어, 저를 음해하거나 모함하거나 오해하는 분들, 어, 뭐, 뭐 어떻게 하겠어 지금. <laughs> 그냥 저는 접니다. 저는 제가 할 길을 가, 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이제 쉬었으니까 일해야죠. 수고하세요.